자, 여러분 오늘의 대하 HMM 드라마 시작하기 앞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필요 없고요. 부탁드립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뻥! 아! 오, 아, 오. 후, 큰일 날 뻔했네. 아, 순델라 언니, 아, 그, 아, 존버핏 아저씨, 할아버지, 어, 우리 좀 어디 갔다 올게요. 어디 가려고? 아, 그, 잠깐 좀 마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. 롤롤롤롤. 어? 할아버지 뭐 하세요? 어? 이게 웬 녀석들이야? 할아버지 지금 왜 벽 쌓아요? 아. 자, 파란색 벽돌이야. 네. 빨간색 벽돌이 있어. 네. 그러면 뭐가 더 나있다니까? 어, 초록색이요. 아니지. 아니지, 얘들아. 파란색은 슬픔을 의미해. 빨간색은 기쁨을 의미하지. 그렇다면 뭐가 더 나이다이니? 잘 모르겠어요, 할아버지. 빨간 게 좋은 거 아닐까요, 그러면? 아니란다. 삶은 기쁨과 슬픔이 함께 공존할 때, 그때서야 비로소 행복한 거란다. 그래서 할아버지는 이 빨간색하고 파란색 벽돌을 이렇게 쌓고 있는 거예요? 그렇지. 삼십오 점 칠 층 기억나니? 어, 우리 거기 가봤어요. 그치. 거기에 있는 야수는 정말 무서운 야수야. 그 야수를 막으려면 기쁨과 슬픔, 이 두 가지 벽으로 쌓아야 한단다. 아, 혹시 너네도 같이 쌓을래? 좋아요, 할아버지. 와! 나이다! 수고했어. 이랬, 이제서야 삼십이 점 팔 층이 정말 단단한 지지가 되었구나. 후, 오늘은 정말 알찬 걸 배운 것 같아. 이제 정말 코앞이겠지? 월요일날 어떻게 될지 나도 궁금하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주꿈이입니다. 네, 정말 가까워졌습니다. 네, 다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스이에프아이 지수 발표가 오늘 있었습니다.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어떻게 됐겠습니까? 예, 또 사상 최고가입니다. 뉴스 보니까 이천구 년 이후로 최고가라고 하더라고요. 자, 얼마나 올라왔는지 한번 상승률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저번 주는 육 점 팔 퍼센트 올랐죠? 이번 주는 한 오 퍼센트 정도가 올랐네요. 뭐 이것도 무시할 만한 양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육 점 팔 퍼센트, 오 점 일 퍼센트 잘 기억하고 있자고요.
뉴스 하나 보고 오겠습니다. 배재훈 HMM 사장님께서 오늘 이제 뭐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. 자, 연말까지는 고운임이 지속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내용을 좀 읽어보면 우리가 왜 에이치엠엠이 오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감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 부분을 보면 될 것 같은데요. 지금 상황은 최소한 올 상반기까지는 갈 것. 길게 가면 삼, 사 분기까지도 갈 수 있다는 예측들이 많다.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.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건데 이거 뭐야, 땡땡 있죠. 삼, 사 분기는 전통적인 해운업 성수기이기도 하다. 어제 말씀드렸죠. 삼 분기 우리 방에서 많이 말했다고. 그 이후의 수치는 저도 잘 모르겠다. 좋습니다. 배재훈 HMM 사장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 말은 뭐냐? 여러분, 지금 얼마예요? 지금 이 분기야. 이해돼요? 지금 이 분기예요. 최소한 이때까지 갈 것이라고 하면은 유월까지는 고운임은 지속될 게 뻔해 보이고 성수기이기도 하니까 그때까지도 전통적으로 좋으니까 한 십이월 올해까지는 충분히 우리가 끌고 가볼 만한 종목이라는 반증을 배재훈 사장님께서 해주셨습니다. 자, 근데 그 다음 내용은 이런 게 있어요. 투엠 주도의 해운업계 치킨게임이 재개될 수 있다는 우려와 관련해선 여기서 이제 투엠 이게 뭐냐면요. 보니까 얼라이언스라는 게 있어요. 해운 얼라이언스. 그러니까 해운 동맹이에요. 쉽게 말해서 해운 동맹. 해운 동맹이 있는데 그 머스크랑 뭐 어떤 회사가 해운 업계에서 일 위래요. 일 위. 일 위인데 그 두 회사가 한 전체 해운업 시장의 한 삼십 퍼센트 먹고 있는 얘네가 연합을 맺은 거예요. 이해돼요? 독점식으로 하려고. 얘네 둘이가 연합을 맺었으니까 얘네가 삼십 퍼센트의 시장을 차지하고 있겠죠. 근데 에이치엠엠은 삼 위 해운사 The Alliance라는 곳에 뭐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그게 몇 퍼센트나 갖고 있는지 잘 못 봤어요. 댓글에 달아주세요. 아시는 분들은. 어쨌든 이, 삼 얘네가 해운업을 주도했지만 배재훈 사장님께서는 어쨌든 아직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좀 많이 나올 것 같다고 하니까 예, 글로벌 신, 선박들. 그러니까 아마 지-, 그때까지는 지금 좀 안전하게 흘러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는 걸로 저는 보입니다. 어쨌든 우리가 중장기로 했을 때 내년까지 갖고 간다 하더라도 안전하게 한번 투자를 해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오늘 HMM 움직임을 보고 가겠습니다. 뭐 영상 인트로에서 나왔지만 그 할아버지가 이십팔 점 칠 층을 아주 단단하게 짓고 계셨죠. 그 이십칠 층이라고 나와 있었던 이유는 그 할아버지 집이 거기에요. 이십칠 층이어서 그 이십팔 점 칠 층 정도에다가 쌓아갖고 이제 집을 안전하게 그 사모님하고 예, 살려고 하신 건데 오늘 움직임을 보면은 어떻습니까? 장 시작하자마자부터 하락이 나왔습니다. 하락이 나왔고 결론적으로는 마이너스로 끝났습니다. 맞죠? 마이너스로 끝난 건 사실입니다. 근데 되게 재밌었어요. 뭐가, 뭐가 재밌었냐면 삼만 이천팔백 원 유의미하다고 그랬었죠. 보이십니까? 아, 삼만 이천칠백 원이 아닌가 보네. 죄송합니다. 아무튼 삼만 이천팔백 원 맨날 말했던 그 자리에서 뭐 하고 있었나요? 그쵸? 그 할아버지가 뭐 하고 있었어? 집 짓고 있었어. 왜? 이 뒤로는 안 밀릴 거니까. 기억나실 거예요. 제 영상 며칠 전 것만 봐도 됩니다. 뭐라 그랬어요? 제가 이거 넘어갔을 때부터 삼만 이천팔백 원 넘은 때가 언제야? 이때부터였을까요? 이때부터 제가 뭐라 그랬어요?
이거 오더라도 이거 뚫기 이제 힘들 거야. 맨 처음에 말했던 건 삼만 원대였고 그 다음에 뭐 삼만 얼마, 뭐 팔백 원이었나? 삼만 팔백 원인가? 이러다가 마지막으로 말했던 게 이 라인입니다. 삼만 이천팔백 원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급락이 나왔죠. 자, 그러니까 이게 추매 타이밍인 거예요, 여러분. 이걸 알고 있었으면 이게 깨졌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매수하는 거예요. 이해되십니까? 겁먹을 게 아니고 매수를 하는 거라고요. 이 회사가 안 망할 거잖아요. 자, 그럼 누군가 그럴 수 있죠. 야, 주꿈이, 네 새끼는 매수했냐? 매수 안 했죠. 넌 왜 매수 안 했는데? 돈이 없어. 돈 있으면 했어. 돈이 없어. 돈 좀 줘. 돈 좀 줘. 너무 아까워. 샀어야 돼. 아, 돈이 없어. 아무튼 돈 없는 서러움은 이런 거고요. 여러분은 저처럼 돈 없는 서러움 느끼지 않길 바라고요. 아무튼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아주 안정적으로 가고 있고요. 에스이에프아이 지수가 아주 그냥 또 좋게 나와버리는 바람에 시간의 단위가에서 그냥 개떡상을 했습니다. 똑같은 패턴이죠. 기억나세요? 저번 주도 똑같았거든. 저번 주도 똑같았다니까. 저번 주도 근데 계속 오르면서 끝났나? 기억이 안 나네. 보시면요. 저번 주라고 하면은 사월 이날이겠네요. 이날. 이날은 오르면서 끝났었네. 근데 어쨌든 그 다음날 이제 갭이 뜨고 이렇게 올라왔는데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. 자, 보시면 이 주에 어떻게 된 거예요? 그러면 이 주가 이번 주죠? 얼만큼 올랐습니까? 저점 대비. 보자고요. 아, 너무 크다. 왜 이렇게 동그랗냐? 아, 너무 동그래. <laughs> 보시면 오늘이 여기서부터인가? 다시 볼게요. 자, 월요일에 여기서부터죠? 여기서부터라고 했을 때 한번 얼마나 올랐는지 이번 일주일 동안 얼마나 올랐는지 보면 여기가 종가니까 한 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했다는 걸 여러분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사 퍼센트군요. 사 퍼센트대에서, 사 퍼센트대에 상승했다는 걸 볼 수 있을 건데 여러분 기억나시죠? 뭐였어요? 이번 주는? 여기 뚫어보는 자리였어요. 삼만 사천오백 원 여기였던 것 같은데 여기 한번 터치하고 왔었죠. 기억나시죠? 우리 금 냈, 우리 금 냈었죠? 그렇죠. 지금 삼만 삼천팔백 원에서 끝났죠? 분명히 월요일날 삼만 사천오백 원 또 터치합니다. 그리고 밀릴 수 있습니다. 근데 두 번째예요. 다시 말씀드립니다. 원빈이 뭐라고 그랬죠? 한 발 남았다 하고 쏘면서 죽였죠. 지금 그 한 발 남았을 때까지 갈 수도 있어요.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아니면 뚫고 신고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이해되십니까? 자, 마지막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늘 만약에 추매하신 분들, 어제 추매하신 분들, 이거 아래에서 추매하신 분들 잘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지금까지 배운 주린이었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뭔가를 이제 좀 믿어가는 것 같아요. 맞죠? 여기서 매수했어야 되죠. 돈 있었으면. 당연하죠. 아니면 적어도 여기서 매수를 하던가. 이해되십니까? 그거는 했어야죠. 근데 뭐 이 안에서 매수하신 사람들은 상당히 잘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. 이제 정말 올라갈 겁니다. 이제 정말 삼만 삼천팔백 원이니까 올라갈 거고, 제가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. 오늘 개인분들이 어마하게 들어왔더라고요. 물론 뭐 제 방송을 봐서 들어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제 의기투합을 할 때가 왔습니다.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보스 곧 공개될 겁니다. 그리고 보시다시피 우리의 시저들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기억나시죠? 왜 들어오고 있는지. 아, 이 말을 빼먹을 뻔했는데, 아, 여러분 저 내일 처음으로 어쨌든 사천 명 넘었고 여러분한테 어떻게 감사의 뜻을 표현하고자 라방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물론 얼굴은 나올 수 없어요. 얼굴 나왔다면 제가 잘릴 것 같아서 그건 못하겠는데, 아무튼 내일 저녁, 밤 뭐 이 둘 중에 한번 라이브 방송을 켜서 여러분들하고 얘기도 하고 술 한잔 할 거거든요. 그냥 소주. 어. <laughs> 그래서 뭐 같이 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참석하셔서 뭐 얘기도 나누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항상 열심히 투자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에서 주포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